예, 엄마. 어, 일하고 있지. 어. 아, 그 보이스피싱 아니야, 그거? 어? 아, 그런 거 좀 누르, 누르지 좀 말라니까. 내가 몇 번 말해, 엄마. 진짜. 아니, 그거, 그거 카카오톡 뭐 그거, 그거 다 아니야, 그거. 그 말만 막 복잡하게 막 그렇게 써놓고 뭐 누르면 그거 보이스피싱 걸리고 그러는 건데. 아, 아 진짜 엄마. 어, 잠깐만, 전화 들어온다. 엄마, 내가 다시 전화할게요. 예, 사장님. 아, 지금 올라갈. 예, 죄송합니다. 예. 예, 죄송합니다. 네. 네. 형 뭐예요? 아니, 지금 자는 게 맞아요? 지금 왜 바빠? 아니, 난 <laughs> 아니, 아 내가 나갈게. 내가 내가 나가. 씨발, 지랄들 하네 아주. 어? 어? 나 안 해. 안 해! 내가! 네, 가요.